안녕하세요, 생건연입니다. 매년 김장철 되면 수도관리단에 항의 전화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수돗물 때문에 올해 김장 망했다고 말이죠. 김치에서 소독약 냄새가 난다는 이유인데요. 사실 김장 김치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보통 김장 김치에서 냄새가 나면 수돗물이나 질이 안 좋은 중국산 소금 때문으로 알고 계세요. 근데 김치 냄새의 진짜 원인은 바로 김장 배추 씻을 때 쓰는 고무호스입니다. 무슨 고무호스 하나 때문에 김치에서 냄새가 나? 아마 고개가 갸우뚱하실 텐데요. 정확하게는 고무호스를 통해 나온 수돗물 때문입니다. 흔히 우리가 수도꼭지에 연결해 쓰는 고무호스는 공업용 피브이씨 성분인데요. 동글게 말 때 잘 휘라고 가소제를 넣어요. 이 가소제에 들어있는 페놀 성분과 수돗물에 든 염소 성분이 만나 반응하면 클로로페놀 성분이 만들어지는데, 바로 이 클로로페놀 성분이 김치에서 소독약 냄새가 나는 이유예요. 락스 냄새라고 하죠. 클로로페놀은 살균 소독제로 쓰이는데 아주 극소량만 물에 녹아 있어도 맛과 냄새가 느껴져요. 조금만 섭취해도 구토와 복통, 자연유산 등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요. 민감한 분들은 밥에서도 이런 약품 냄새를 맡는데요. 역시 고무호스를 통해 나온 수돗물로 쌀을 씻은 것이 원인일 수 있어요. 이 성분과 냄새는 일단 음식에 스며들면 없애기는 힘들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도 김장하는 날 습관적으로 고무호스를 사용해 김장 배추를 씻거나 절이는 데 쓰고 있고, 매 김장철이면 수돗물 때문에 올해 김장 망했다고 수도관리단에 항의 전화를 한다네요. 고무호스가 원인인 줄은 꿈에도 모르고요. 김장할 때 많이 쓰는 빨간 고무대야도 원래는 사용하면 안 되는데요. 요게 이것저것 짬뽕시킨 재활용 플라스틱이라 중금속이 나와요. 공업용 고무대야가 아닌 식품용 플라스틱으로 만든 건지 꼭 확인해야 하고요. 정 모르겠으면 스테인레스 대야를 사용하는 게 안전해요. 김치 맛있게 담그려면 재료도 물론 중요하죠. 그치만 무심코 사용한 고무호스와 빨간 고무대야 때문에 휴일에 시간 쓰고 고생하며 담근 김장을 몽땅 망칠 수 있습니다. 올해 김장할 때 이거 꼭 새겨두세요. 아셨죠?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